자, 그리고 요거 볼게요. 미국 얘기인데요. 찰리 커크라는 사람이 총을 맞았어요. 근데 이 사람이 그 트럼프의 아주 측근이라고 합니다. 나이가 어리더라고요. 30대 초반 정도인데 유타 밸리 대학에서 강연을 하던 도중에 총을 맞았는데 딱 한 발 맞았는데 목에 맞았고 그리고 바로 죽은 것 같아요. 한 발 맞았는데. 근데 이게 180야드에서 200야드 떨어진 거리에서 총을 쐈다. 옥상에서. 그것도 막 우리 왜 드라마 같은 데 나오는 그 저 킬러들 왜 까만 옷 입고 막 그렇잖아요. 그 전신 전술용 헬멧 같은 거 쓰고 그런 모습이었다고 해요. 마스크까지 딱 쓰고. 그러니까 완전히 그 킬러가 한 것 같은데 180에서 200야드면은 1야드에 90cm 정도 되니까 한 180m가 안 되는 거죠. 그래도 상당한 거리입니다. 그러니까 진짜 스나이퍼죠, 스나이퍼. 그런데 누구를 하나 잡았는데 보니까 아니야. 인상 차이가 좀 비슷해서 잡았는데. 그래서 지금 범인을 못 잡고 있는데 이 사람이 얼마 전에 5일 전에 한국의 김민아라는 사람이 주최하는 빌드업 코리아라는 데에 참가를 했었던 사람이라고 해요. 근데 이게 이 빌드업 코리아라는 거를 주최한 이 김민아 씨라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뭐 엠킴TV라는 것도 하더라고요. 유튜브에 한 20만 명 정도 되던데 이 사람은 기독교 이념, 보수주의 이래가면서 한국계 미국인 1.5세대 어릴 때 미국 가서 그런데 광운대학교 겸임교수를 하고 있고 트럼프 주니어, 스티브 배넌 이런 사람과 친합니다. 근데 이제 우리 그 교회 쪽 있잖아요. 그 전광훈이나 이런 쪽하고 그 또 고든창이 뭐 모스탄 하고는 안 친한 사람. 그쪽하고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직접 그 트럼프의 라인 쪽에 MAGA하고 연결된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. 네. Young MAGA라고 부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 이 찰리 커크라는 사람도 이 Young MAGA에 굉장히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이야, 그래서 이 우리나라도 이게 <laughs> MAGA도 라인이 여러 가지가 있나 봐요. MAGA도. 자, 그래서 <laughs> 근데 이게 이제 차세대의 어떤 다음 세대를 키운다 이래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자, 요거는 좀 곁다리 얘기인데 이거 누가 범인인가? 누가 왜 죽였나? 한번 볼게요. 이 사람을 죽인 사람은 누구고 목적이 뭔가? 죽인 사람은 누구고 목적이 뭔가? 정의 카드에 10번 컵이 나왔습니다. 요거를 죽인 사람의 입장에서는 평화를 위해서 마땅한 짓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느낌이겠네요. 예, 이 사람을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모습이네요. 아, 이거 지금 질문이 마간의 다른 그룹인가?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. 혹은 또 반 트럼프 진영 있잖아요. 이 트럼프 내의 그 세력 다툼인지 아니면은 그 바이든 쪽 반 트럼프 그쪽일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네, 누구 쪽일까? 누구 쪽일까? 트럼프 내일까? 반 트럼프 쪽일까? 그 바이든이나 뭐 이런 쪽일까? 자, maga 쪽에서 희한하네. 잠깐, 이거 좀 다르게 볼게요. 트럼프는 이 사람이 죽고서 어떤 심정인가? 아, 뭐, 그 Truth Social 거기에다가는 SNS로 뭐 젊은 뭐 영웅이었고 어쩌고 저쩌고 막 안타깝다 식으로 쓴 것 같더라고요. 호? 호?
아, 요거 내부 소행일 수도 있겠는데요? 내부 소행. 지금 트럼프 내 세력인가에서 교황의 컵에 3번이 나왔고 외부 세력일 수 있나에서요. 완제의 7번에 6펜이거든요. 이거 좀 애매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근데 트럼프 내부에서 이 사람을 이라고 했을 때 보기에 따라서는 뭐 잘 지냈는데 라고도 할 수 있고, 근데 이쪽에서 살해하기에 역부족이에요. 이거는 6펜의 완제 7번은 자기들 방어에도 애매하기 때문에 요 사람을 어떻게 공격해라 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모습이 있어서 트럼프의 지금 기분이 어떤가라고 봤을 때 트럼프는 완제의 왕의 여사제의 소드의 에이스입니다. 그리고 심정적으로는 이 무녀의 카드에 메두사가 나왔어요. 화가 나 있기는 하죠. 화가 나 있기는 한데 덤덤합니다. 근데 여기에 이번 여사제에 지금 봤을 때 트럼프가 막 화는 나 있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게 내가 이 친구를 저기 한 사람 가만두지 않겠어 하는 느낌은 아니죠. 뭔가. 다른 카드로 질문을 던져봤습니다. 이 사람이 왜 죽었나 라고 봤을 때 정의사회 구현이라고 했었죠. 아까 다른 카드로는. 닻의 카드와 책의 카드와 하우스의 카드가 나왔어요. 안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이거는 아주 장기적인 미래를 봤을 때 안착이나 안정이라는 의미가 있어요. 이 책이라는 거는요, 비밀을 뜻하기도 해요. 비밀. 하우스의 카드는 말 그대로 당이라든지 이런 걸 뜻하기도 합니다. 이 사람이 알면 안 되는 것을 알고 있었다던가 뭔가 그럴 수도 있죠. 여기에 여사제라는 거는요, 이 하얀 촛불, 까만 촛불의 양쪽도 생각할 수 있지만 비밀이라는 의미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트럼프를 따르는 maga 세력 중에는 두 균형을 이룬 세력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사람이 쓸데없는 거를 폭로하려고 했다던가, 뭔가 그런 내용이 있어서 그 전에 어떤 숙청이 일어난 상황일 수도 있겠다 하는 모습도 상상할 수 있어요. 예, 카드를 보고 봤을 때. 그리고 이 반대편이 이거를 돈 주고 시켰어요 라고 하기에는 좀 역부족입니다. 완제 7번. 예. 그래서 내부 안에 권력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네. 그렇게 보여져요. 이 마지막 질문, 뭐 마가가 커질까? 마가가 앞으로 어떨까? 마가가. 근데 마가 안에도 얘기가 너무 많은가 봐요. 그죠? 그 앱스타인 때문에 뭐 갈라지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. 마가는 앞으로 그렇게 뭐 크게 문제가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. 다음 총선 이럴 때도 그 바이든 쪽 그 당에서 잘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. 내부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다시 새롭게 해가지고 다시 어떤 세를 확장하는 모습이 있어서 네, 그렇습니다.